방을 한번 구경시켜드릴게요. 저희 방 스위트 투숙 머무실 케이크 샀어요.
22층입니다. Vous êtes au 21e étage.
저희 방 한번 구경시켜드릴게요. 저희가 머무는 이곳은 아뜰리에 스위트 방이에요. 프랑스에 온 느낌. 와우. 자, 제가 여기서 신기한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지니야, 신나는 음악 틀어줘.
친구들과 함께 즐기면 더 좋은 신나는 음악을 추천해요.
아, 나 이거 사랑의 콜센터 싫어하는데. 스톱, 스톱! 지니야, 스톱! 지니야, 스톱! 다음 노래! 다음 노래 들려줘.
지원하지 않는 기능입니다.
아니, 바보새끼. 지니야! 지니야, Viva la vida. 죄송합니다. 사랑의 콜센터 팬 여러분. 전 이걸 보지 않아가지고요. 자, 좋습니다. 자, 바깥 풍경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가 좋아하는 서울 남산타워가 보여요. 자, 그리고 이제 대망의 화장실. 뀨! 엄청 좋죠?
이런 것도 있다고 했는데 못 찾겠고. 아뜰리에 콜론 바디로션. 아, 이거 그거구나. 페이스 마스크.
이렇게 변기하고 샤워실은 따로 되어 있어요.
따단! 이따 여기서 이렇게 해야지. 오, 부끄러워요. 아, 근데 이렇게 할 때 밖에서 보면 부끄럽잖아요? 그러면 이 문을 닫는 거죠? 이렇게 닫아버리면 사이 소금을 풀어볼게요. 이게 다 무료는 아니고 일단 여기 이것들이랑 여기 있는 것들 캔음료랑 맥주까지 무료예요. 신기한 거 여기서. 진이야! 커튼 닫아줘.
전체 커튼 모두 닫습니다.
우후. 이게 사실 커튼을 닫으면 여기 분위기가 더 살더라고요. 이야, 나왔다. 을씨년스러운 분위기. Bye. See you soon. 자, 여기는 스위트 투숙객들만 머물 수 있는 라이브러리인데요. 여기서 부부의 세계들 촬영이 있었다고 합니다. 전 보다 말다 해서 다 가짜 책들이고 약간 해리포터의 호그와트 느낌. 약간 그렇지 않나? 그런 느낌스. 그리고 보면 진짜 책도 있어요. 아, 왕자의 게임이 책으로도 있구나. 얼마나 책이. 저희 팔레드신 왔어요. 저쪽에서 우리의 베이징 가오야를 만들어주고 계시는 셰프님. 네, 거짓말이고요. 저희 건 아니고 저 옆에 계시는 분들 드실 건가 봐요. 전 냄새 잘 맡고 있습니다. 한 잔만 주세요. 저희는 메뉴를 다양하게 시켰습니다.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광동식, 흑식초? 광동식 탕수육. 자, 요건 트러플 쇼마이. 이거 찍어 먹으라고 줬습니다.
오, 트러플 향. 뜨거울 것 같은데. 메추리알. 메추리알에서 나와요. 내 쏙 다 먹을 거야.
3, 2, 1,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저희 탄탄면을 두 개로 나눠주셨어요. 예, 마지막 메뉴인 날치알 게살 볶음밥. 그냥 평범평범해 보이는 건데 그래도 맛있게 먹어봐야지. 오, 이거 왜 이렇게 맛있냐? 이게 난 제일 맛있어. 진짜, 진짜 독특해. 그냥 밥만 막 퍼먹퍼먹해도 다 먹을 수 있겠다. 네스프레소 버추어 기기를 한번 이용해 보려고 해요. 제가 마실 거는 이 아플로라지오. 네, 이거 먹어볼게요. 이렇게 큰 캡슐은 사실 처음이라. 큐! 자, 불이 들어왔으니 누르면 완벽하네요. 커피 나갑니다. 저희가 따로 준비한 접시와 포크, 그리고 요 밑에서 사온 케이크요. 이거 너무 케이스가 예쁜 것 같아. 자, 이 케이크를 오픈해 볼게요. 짜잔! 엄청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라망시크레에서 조식을 먹었습니다. 세미 뷔페. 이제 곧 우리가 시킨 메뉴도 나올 거예요. 최선을 다해서. 저희는 지금 체크아웃을 하고요. 드디어 맨 꼭대기 올라왔어요. 우. 약간 여기 거기 같다. 그 혜화에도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이름 까먹었어. 어제 거기 닮았고 제가 63빌딩 발견했어요. 저기. 그쵸. 이게 나름 은근히 높은 곳에 올라와 있는데 왜 담기질 않네요. 뒤에는 이런 것들이 있고요. 센터가 보여요. 빼꼼스. 이런 곳이 있는 거를 여러분들은 아셨나요?
You were my best friend. Didn't care about the rules, good on the weekends. I'll be in fools, drifting to deep space. So brave and so stupid, just like the movies. I was gonna stay in the fight with you, just thinking we would do this until we couldn't do it. Each and every high, every night with you. You and me so clueless. We were just broken, shattered.